관계 후에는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피가 좀 나기도 하는데 이러는데, 아니 우선은 피가 안 나게 하는 방법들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초보들이 좀 실수하는 게 뭐냐면, 우선은 나는 손을 좀 넣지 말라고 말해. 아무리 손톱을 바짝 깎았다고 해도 손이라는 게 조금 날카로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연약한 부위라 난 손을 굳이 넣으라고 말을 안 하고, 할 때는 애초부터 탑을 딱 높여놓고 내가 완급 조절을 하는 거야. 아니면은 천천히 그걸 완급 조절해 줄 수 있게끔 서로 소통이 돼야겠지. 그리고 나서 천천히 하면 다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급하지만 않으면 다 들어가는데, 뭐든지 급하게 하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고. 그리고 먼저 이렇게 가지에 찹찹찹찹찹 젤을 바르잖아. 그리고 한번 넣으려고 하잖아. 바로 넣으면 안 돼. 내 안에는 젤이 안 묻어 있잖아. 그러니까 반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또 다시 꺼내가지고 찹찹찹찹 하고 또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찹찹찹찹 하고, 그럼 천천히 나의 긴장을 풀어주고 손가락을 안 넣은 상태에서, 그리고 할 때에도 너무 격하기보다는 완급 조절하면서 처음부터 격하게 할 필요 없이, 그러면서 이제 내 몸에 무리 가지 않게 해야 되고, 그리고 나서 만약에 이 파트너가 내가 믿을 만한 파트너가 아니면은 장갑을 꼈겠지만, 믿을 만한 파트너면은 장갑을 안 낀 상태에서 안에다가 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랬을 때에는 그거를 배가 아플까봐 미리 빼는 경우가 있는데, 이미 내 항문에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미리 빼면은 좀 무리가 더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배가 아프면 그때 화장실을 간다는 생각으로 조금 참고 있다가 한 번에 그냥 이렇게 빼야지, 관계가 끝나자마자 바로 비우려고 하면은 그게 더 리스크와 무리를 좀 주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는 혹시 이제 처음 하는 톰들에게 좋은 팁을 달라고 하니까 얘기해 주자면, 1번 손을 쓰지 말자. 2번 젤은 가지뿐만 아니라 내 안에도 잘 묻게끔 하자. 그리고 세 번째, 안에 했을 경우 바로 빼려고 하지보다는 시간을 좀 두고 한다. 그리고 뭐든지 천천히 그 과정을 좀 즐기자. 그러니까 하는 과정을 즐기지 않고 바로 급하게 하려고 그러면은 내 몸은 받아들이지 못하니까 몸이 받아들일 수 있게 그 흥분도도 즐기면서 길게 생각하자. 그 과정도 너무 재밌는 거니까 이렇게 말을 해주고 싶네. 저는 만약에 텀이 좀 힘들어하고 잘 못 받는 경우라면 탑들이 꼭 손가락으로 넣지 않아도 주변을 이렇게 꾹꾹꾹꾹 누르잖아요. 그 항문 주변 이렇게 꾹꾹꾹꾹 누르잖아요. 괄약근을. 그렇게 마사지를 하면 손가락을 넣은 것처럼 긴장감이 풀려가지고 안 아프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좀 잘 받는 편이다 그러면 굳이 괄약근 마사지는 할 필요가 없다고 봐. 왜냐면은 내가 이제 뭐 아픔을 덜 느끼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도 상대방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그게 좀 더 이렇게 하다 보면 어차피 조금씩은 이제 맞춰질 텐데, 그 전부터도 이제 신축성이라든지 쪼임이 있어가지고 상대방이 처음에 딱 넣었을 때 헉, 띠용하고 이런 맛이 좀 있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나는 이게 나는 원래 잘 느끼고 잘 좀 참는 편이고 이러다 보니까 처음엔 그냥 그런 거 없는데, 만약에 텀들이 만약 내가 잘 못 느끼고 잘 못 받아들여서 손가락을 꼭 넓혀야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지 말고 top들한테 얘기를 해. 주변에 꾹꾹꾹꾹 그 입구만 살짝살짝 눌러줘라. 그러면 안 아프게 할 수 있어요, 진짜. 꾹꾹이를 해줘야죠. 텀들에게 꾹꾹이를 해주세요. 어링 여러 번 눌러본 솜씨 이런데, 나는 누르지 않아. 나는 항상 중요하게 생각해보는 게 뭐냐면, 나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이 나랑 했을 때 잊을 수 없는 기억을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거든. 나랑 했을 때 느낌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굳이 구태여 뭐 내가 그런 걸 너무 아파하는 스타일도 아닌데 진짜 막 신세계를 경험해주기 위해서 나는 절대 그런 꾹꾹이를 하진 않죠. 그러니까 저처럼 숙련된 자가 아니라면 꾹꾹이를 해달라고 하지만 잘 느낄 수 있고 하다면 최상의 느낌을 선사하기 위해서 굳이 그런 건 패스해도 된다고 생각이 드네요. <laughs> 어메 어메 거실 TV로 틀어놓고 화장실 다녀오는데 깜짝 놀랐잖아. 호다닥 음소거. <laughs> 너무 웃겨. 엄마 왜 이런 것 봐? 이러면서 막. <laughs> 심심이 모에님이 약간 저희 어머니 뻘이거든요. 근데 <laughs> 따님이 20대시거든. <laughs> 엄마 아빠랑 뭐 하려고 이런 걸 보는 거야? <laughs> 막 이러면서. <laughs>